안녕하세요. 배그정보 루오피스입니다. 중국 스트리머 문의 의상이 유출되었습니다. 이 스킨은 기존의 모델링 파일이 아닌 새로운 모델링 파일로 나왔는데요. 바로 토끼 의상입니다. 문의 토끼 의상 함께 보시죠. 신발도 있는데요. 신발에도 토끼 그림이 새겨져 있으며 약간 핑크빛을 가지고 있습니다. 핑크색을 좋아하신다면 토끼 의상 기다려보셔야겠네요. 출시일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추후 자세한 정보가 들어올 경우 다시 한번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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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